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긴급 체포된다는 말 들으셨습니까? 이게 도대체 뭔 소리입니까? 이건 진짜 대한민국을 망치려는 좌파들의 마지막 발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윤 대통령이 뭘 잘못했습니까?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데 이걸 못 견디겠다는 겁니다. 경제 살리겠다고 부정부패 뿌리 뽑겠다고 했는데 이걸 체포하겠다니요? 아, 정말 가관입니다. 저기요, 체포하려면 증거를 가져와야죠. 증거는커녕 국민들을 선동해서 혼란만 부추기고 있습니다. 지금 좌파들이 하는 짓 보셨죠? 거리에서 윤석열 퇴진이니 뭐니 외치고 나라 망치겠다고 길길이 뛰고 있습니다. 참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눈을 똑바로 뜨고 지켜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이걸 막으려고 하는 저들의 의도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정권을 다시 뺏어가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는 리더를 이런 식으로 흔드는 좌파들의 프레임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 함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나라를 지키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윤석열을 지키는 것이 곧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다.